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에 드는 행동을 당신에게 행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에 드는 행동을 당신에게 행하겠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면 주님의 마음에 드는 행동과 삶을 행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의 사람과 죄 짓게 하는 사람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할 텐데, 여러분은 죄 짓게 하는 사람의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로버트 뱅크스의 일 세기 그리스도인의 하루 이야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사랑이란 다른 사람과 더 가까워지는 것만이 아니라 그들의 복을 우선시하고 자신의 생명을 그들에게 내어주는 것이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사랑에 대해 가르치신 것이다. 우리는 자기에게 좋을 대로만이 아니라 자기 이웃의 마음에 들게 행동하기로 작정했다. 즉 일 세기에 살았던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내 마음대로, 내 좋을 대로가 아니라 자기 이웃의 마음에 들게 행동하도록 작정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삶은 결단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다스리심 아래 살아가기를 결단하지 않으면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온전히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고 있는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죠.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 한마디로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의 복을 우선시하고 자신의 생명을 내어줄 줄 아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답게 그리스도의 다스리심 아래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바로 앞에서 누가 크냐라며 다투는 세상적 가치관에 사로잡혀 있는 제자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이면서도 예수님을 닮아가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를 믿는 어린아이 같은 작은 자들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예수 그리스도의 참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을 믿는 이 공동체 안에는 나보다 더 연약한 자들이 있다라는 말씀이죠. 나를 믿는 어린아이 같은 작은 자들이라고 표현했잖아요. 그러니까 공동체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버려야 할 바람직하지 못한 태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을 믿는 공동체 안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편협한 마음, 독단적인 마음, 배타적인 마음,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을 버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해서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으니 우리만 특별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가 귀한 존재임을 알고 소중히 여기고 섬겨야 한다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어느 한 사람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공동체를 참으로 많이 강조하셨어요. 교회가 이기적이면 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이기적이면 되지 않는 게 여기 있죠. 그리스도인은 공동체적인 존재입니다. 요한은 예수님과 자신들을 따르지 않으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는 자를 보고 그 행위를 오늘 금지시킵니다. 삼십팔 절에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어떤 사람이 선생님의 이름으로 귀신들을 쫓아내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우리를 따르는 사람이 아니므로 우리는 그가 그런 일을 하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라고 자랑스럽게 얘기하죠. 그런데 마가복음 구 장 십팔 절에 보면 제자들이 귀신을 내쫓는 일을 실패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어디서나 귀신이 아이를 사로잡으면 아이를 거꾸로 뜨립니다. 그러면 아이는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몸이 뻣뻣해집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그 귀신을 쫓아내 달라고 했으나 그들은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것을 이렇게 말씀하셨죠. 믿음과 기도가 없어서 그랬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했죠? 이미 실패했어요. 이 실패를 경험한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행하는 자를 보고 시기심이 가득했던 것이죠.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의 일에 관심을 보이기보다는 누가 크냐라고 다투었던 것처럼 여전히 어떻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까? 자신들의 인간적 위치, 인기가 어디에 있는지 여기에 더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귀신을 쫓아내고 자신들은 쫓아내지 못하니까 인기가 어떻게 됩니까? 자신들은 인기를 잃어버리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이면서도 세상 인기에 사로잡혀 있다는 거예요. 요한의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는 행위를 하는 사람들을 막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은 자신들과 함께하지 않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적대적으로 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막지 말아라. 내 이름으로 기적을 행하고 나서 쉬 나를 욕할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이다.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우리를 지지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그들이 누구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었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한 거예요. 자신들의 인기를 위해서 한 게 아니죠. 그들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귀신의 세력과 싸우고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의탁한다는 것은 그들도 누구 편에 서 있다는 거죠? 예수님 편에 서 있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은 자신을 따르지 않는다는 이유로, 자신들과 함께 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들을 배척하고 있는 거죠. 그들도 진리를 따르고 그릇된 길로 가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복음을 위한 동역자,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로 여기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서는 함께 기도하고 함께 헌신하며 서로에게 협조자가 되고 격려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하는 그들을 협조자로 보지 않는 거예요. 동역자로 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세상적인 야망에 붙들려서 으뜸이 되고자 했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물 한 그릇이라도 내어주는 사람이 되고 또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제자가 될 것을 예수님이 가르치십니다. 으뜸되지 말라. 으뜸되려고 하지 말라. 누가 크냐 싸우지 말라. 오히려 섬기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은 작은 사람들, 즉 연약한 자들을 돌보고 실족하지 않게 섬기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도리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러한 일들이 참 많습니다. 내 옆에 있는 지체들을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참 많아요. 무엇 때문에요? 내 인기, 내 명예, 내 기득권 때문에 그러는 거죠. 오늘 섬기는 자가 되면 어떻게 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까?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해서 너희에게 물 한 잔이라도 주는 사람은 절대로 자기가 받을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즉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 함께 동역하는 자를 섬기는 일은 결코 상을 잃지 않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다른 사람들을 실족하게 하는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행동, 말 한마디가 함께 믿음 생활하는 연약한 자를 실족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들이 실족하게 되면 그게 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린 말 한마디도 어떻게 합니까? 주님께 하듯이. 내가 하는 행동 하나도 어떻게 해야 되죠? 주님께 하듯이. 왜요? 주님은 이 작은 자들을 당신과 동일하게 여기셨기 때문이죠. 주님을 대하듯 하면 우리는 함부로 할 수 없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나를 믿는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라도 죄짓게 하는 사람은 차라리 그 목에 큰 맷돌을 달고 바다에 빠지는 편이 낫다라고 말씀합니다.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그들도 누구를 믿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함께 예수님을 믿는데 나보다 연약해서 멸시하거나 나보다 좀 신앙이 안 된다 해서 비방하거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늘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이 작은 자들이라는 말씀에는 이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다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도 무관심한 사람들, 또한 까다로운 사람들, 까다로운 사람들도 있죠. 또한 여기는 지겹게 여겨지는 사람들, 이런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러한 사람도 어떻게 하라고요? 오히려 섬기라고 말씀합니다. 까다롭게 여겨지는 사람도 섬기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 무지한 사람일지라도 섬기라는 거예요. 때로는 지겹게 여겨지는 그런 마음이, 인간적인 마음이, 그 사람도 어떻게 해요? 섬기라는 거예요. 예수님에게는 이 작은 자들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그러한 영혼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만일 그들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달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낫다라고 이 경고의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자기 자신의 생명을 희생할 각오를 하고 이 작은 자들까지도 섬기고 사랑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정말 연자 맷돌 메고 바다에 빠지라는 의미일까요? 생명을 바쳐서 그렇게 섬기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야만 할 수 있는 일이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기려면 반드시 따르는 것이 우리의 희생입니다. 그리고 이 희생이 없이는 참된 섬김이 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희생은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예수님 뒤만 졸졸 따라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야 할 수 있는 거죠. 제자가 된다는 것은 그 뒤만 졸졸 따르는 걸 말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성품도 닮아가고 그분의 행한 일도 함께 행하는 거예요. 이게 제자의 삶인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섬김을 가르치실 때 말씀만 하시지 않았잖아요. 때로는 수건을 들으시고 결국에는 십자가까지 낮아지시는 그런 섬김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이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는 그런 섬김의 삶을 예수님은 사셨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이 자신들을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작은 자들을 사랑하는 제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제자다운 삶, 섬기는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계시는 것이죠. 특히 믿음 안에서 함께 살아가는 연약한 형제들을 실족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오늘 예수님은 손과 발과 이 눈이라는 요소를 가져와서 계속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공동체 안에 있는 작은 자들에게 손이나 발 혹은 눈이 죄를 짓는다면 그 지체를 찍어버리거나 빼어버리는 것이 낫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상상할 수 없는 일을 당하더라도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 것이 훨씬 낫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 나라의 삶을 누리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가치가 어디에 있느냐 한 것이죠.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무섭게까지 느껴질 정도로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 것일까요? 이처럼 너무나 무서운 경고의 말씀이잖아요. 그것은 제자들이 자신들의 삶 속에 있는 이 세상적 가치를 추구하는 죄를 근절해 버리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섬기지 않고 오히려 더 높은 자가 되려 하는 그 세상적 가치를 버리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강력하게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섬기는 자가 될 때 영생을 누리고 되고 하나님 나라의 삶을 이 땅에서도 살아가게 된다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서 나와 다른 모습으로 섬기는 자들에 대해서도 편협한 생각을 가지거나 비방해서도 안 되고 시기심이 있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섬김의 방식은 다 다양합니다. 나처럼 섬기지 않았다고 비방할 게 아니에요. 그들 나름대로 그들도 주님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면서 섬기잖아요. 그 인정해 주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늘 중요하게 강조하시는 것이 이것입니다. 함께 화평과 조화를 이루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의도예요. 화평과 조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이 화평과 조화에 대해서 말씀하시기 위해서 소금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소금이 세상 속에서 그 맛을 내야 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동역자들 다 함께 소금이 음식의 맛을 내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사람들도 조화와 화목을 이뤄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조화로움과 화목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제자들이 다른 사람의 사역을 금지시키고 비방하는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즉 소금의 그 조화로운 역할을 하지 못한 거죠. 맛을 내는 역할을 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다. 그러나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너희는 무엇으로 그것을 짜게 하겠느냐? 너희는 너희 가운데 소금을 쳐두어서 서로 화목하게 지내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소금의 역할이 뭡니까? 화목이에요. 화목. 조화를 이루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서로 배타적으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삶 속에서도 계속 소금, 소금처럼 녹아져서 함께 어우러지라는 말씀이에요. 자신을 드러내지 말라는 거죠. 맛을 내고 조화를 이루어가야 할 제자들이 서로 시기하며 다투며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 방해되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누구보다도 화목한 가운데 각자에게 주어진 대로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말하면서도 하나 되지 못하면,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 화목하지 못하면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제자의 삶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가 크냐라며 다투었던 제자들과 같은 시기와 질투와 이 비방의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 사랑으로 서로 섬겨야 하며 물 한 그릇이라도 나누는 이 작은 섬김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큰 것으로 섬겼다, 작은 것으로 섬겼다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겼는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했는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믿음 가운데 있는 그 작은 자들을 섬겼는가? 이것을 보는 것이죠. 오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작은 자들을 겸손하게 섬겼느냐에 주님의 관심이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물 한 그릇의 작은 섬김도 귀히 여겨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마음, 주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마음, 그리고 함께 주님을 섬기는 다른 그리스도인의 사람들을 이 사랑하고 섬기며 나아가야 합니다. 또한 오늘 주님은 예수님의 이름 아래 모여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화목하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조화롭고 화평케 될 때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죠. 그리고 세상 가운데서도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화목하지 못하고 조화롭지 못하면 세상 가운데서 어떻게 복음을 나타내는 삶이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화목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자신을 희생하면서 다른 사람들, 즉 연약한 자들을 사랑으로 더욱 섬겨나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 되게 하신 곳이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이 교회 공동체를 한 몸을 지켜나가는데 우리는 힘써야 하는 것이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이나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사람이나 할 것 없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사람들은 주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고 섬기기를 우리는 쉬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에게 주신 영생과 하나님 나라를 함께 누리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함께 누리는 나라입니다. 잘나는 사람만 누리는 나라가 아니에요. 믿음 가운데 있지만 연약한 자들도 함께 누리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주님께서 먼저 누구를 섬겨주셨는가 돌아봐야 합니다. 누구를 섬기셨습니까? 바로 우리들을 섬겨주셨잖아요. 우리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희생하시면서 섬겨주셨잖아요. 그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우리 형제자매, 믿음의 형제자매들을 사랑하고 섬겨야 합니다. 주님을 대하듯 우리는 서로 대해야 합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의 마음을 품고 그 주님의 마음으로 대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주님 안에 있는 믿음의 가족, 하나님 나라의 가족으로 우리는 서로 화평을 이루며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섬김의 삶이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상을 결코 잃지 않는 삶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인생을 사랑하여 주셔서 생명 다해 섬겨주셨는데 우리도 주님의 마음을 본받게 하시고 믿음으로 함께하는 우리 지체들을 주님을 대하듯 섬기며 함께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화목하고 화평하며 조화로움을 이뤄가는 복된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